네, 안녕하세요, 이필입니다. 네, 오늘은요 실친과 교환한 거 보여드릴 거고, 저희가 이름을 바꿔서 어, 좀 헷갈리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일단 두께는 이 정도 되어 있고, 아이고 먼지가 이 정도 쏟으면 이렇게 엄청 많고요. 일단 계란 처음 하는 거라서 엄청 소소하게 보내줬는데 얘는 엄청 많이 보내줬더라고요. 도일리 페이퍼고요. 이건 먹거리 두께 이 정도, 키도 라면 이렇게 마시멜로 줬고요. 이건 디아이와이 세트 두 개고요. 걔랑 저랑은 디아이와이를 두 개씩만 교환하기로 해서, 일단 도넛 디아이와이, 매콤 떡볶이 디아이와이. 이건 번졌네. 두께샷. 이거 쏟을까요? <laughs> 어, 우르르샷. 속샷이 안 보여졌네. 일단 이거는 서클판 이쑤시개 소스, 아이고 이거 떡 어묵 토핑 수제 그릇 잘 만들었네. 다들 이렇게 못 만드는지 잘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얘는 미니어처 한지 별로 안 됐대요. 시간이 없어서 빨리 소개해드릴게요. 도넛 디아이와이. 이거 먹을 건 안 뜯어볼 거고요. 속샷, 두께샷, 속샷, 우르르샷, 도넛 점토, 생크림, 딸기 생크림, 초코 생크림 이렇게 있고, 구멍 뚫을 거 있고 이쑤시개 두 개나 보내줬어요. 디아이와이 이렇게 끝났고, 이건 토핑들이라는 보통 봉투인데 내가 아끼는 아이스크림 토핑. 초점이 몰라요. 이건 아이스크림 토핑이란데 진짜 먹을 것 같이 생겼네요. 또 <clears throat> 이거는 보니까 고퀄 토핑들 같아요. 아, 제발 초점 됐다. 아까 수제 토핑들도 보이고 잘 만들었는데? 이렇게 음, 많이 버려졌네. 이거는 오뎅 토핑인 것 같아요.
이거 소소한 미니어처 관련 물품 맞나요? <laughs> 두께샷, 속샷, 오를샷. 제가 이거 두 번이나 끊겨서 한 번씩은 다 뜯어봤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음표 스틱이고요. 개수는 다섯 개. 얘는 마테것 마스킹 테이프를 여기다 감아 넣네요. 이거를 쓰라고. 공병, 생, 생모래 공병 두 개. 또 이거는 소소한 메모지 세트 두 개. 목공풀, 제가 목공풀이 없어서 목공풀 보내달라 했거든요. 목공풀, 스펀지. 이거는 메모지고요. 아, 메모지에 주머니 이렇게 귀엽죠? 이거 쓸 때 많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견출지 세트 두 개 엄청 많고요. 이거는 몰드 뜬 거 복제본이요. 아, 진짜 초점이 안 맞네. 됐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거는 레인보우 생모래라고 써있고요. 얘는 글씨체가 예쁜 것 같아요. 됐다. 이로써 어, 실친과 교환한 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